안녕하십니까. 생기한의원 부산센텀점 원장 하우람입니다. 만성피부질환 환자분들을 치료하다 보면 많은 사람들이 위장장애를 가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피부질환과 소화기관, 위장장애는 매우 큰 연관관계가 있는데요. 그래서 최근 연구에도 이러한 장과 피부의 관련성에 대한 연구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Gut skin axis라고 하여 한글말로는 장과 피부를 연결시키는 개념으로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다는 연구 이론입니다. 사실 피부와 장은 매우 비슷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피부는 인체의 외부와 직접적으로 접하고 있으면서 외부의 이물로부터 인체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사실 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장은 음식물을 통해 영양분을 흡수하고 또 찌꺼기를 배출하는 역할을 함으로써 인체의 내부와 외부를 경계짓고 있습니다. 장과 피부 이 두 기관의 세포들은 면역 반응, 신경, 내분비와 같은 기능을 담당하고 있어 서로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밀접한 관계를 가지는 피부와 장의 상호작용에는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 것이 그 가운데 자리 잡고 있는데요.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 것은 쉽게 설명드리면 미생물을 의미합니다. 지금 소개해드린 논문은 피부와 장의 미생물 변화가 만성적인 피부질환들과 매우 밀접한 관련을 가지고 있다는 것에 대한 근거 자료로 사용될 수 있는 논문인데요. 아토피, 건선, 여드름, 비듬, 심지어는 피부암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피부질환이 피부와 장의 마이크로바이옴 불균형과 관계가 있음을 소개하고 있으며, 이에 대한 연구가 앞으로 만성 피부질환을 치료하는 것과 병리기전을 밝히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한의학적 치료 또한 이처럼 피부와 장의 관계에 있어서 마이크로바이옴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치료를 해오고 있는데요. 실제로 많은 환자분들이 위장장애를 치료하였을 때 피부질환이 같이 호전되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장내 미생물의 불균형을 회복하고 정상세균총을 자리잡게 도와주는 발효 한약이나 유산균도 한의원 치료에서 많이 활용되고 있으며, 피부질환이 있는 환부의 비정상적 세균을 살균하고 정상세균총을 회복해주는 외용제 치료 및 발효 진정팩 또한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 치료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만성 피부질환들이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 하나의 원인만을 제어함으로써 모두 다 치료되는 것은 아닙니다. 만성 피부질환들은 유전이라든지 식습관, 생활환경 등등 많은 요인들이 복잡하게 얽혀서 발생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피부와 장의 마이크로바이옴에 대한 치료뿐만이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 부분을 고려하여 치료할 때 가장 효과적으로 치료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